금요일 새벽이 되었습니다. 오늘 금요일 이 새벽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일들이 바로 오늘 일어납니다. 어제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결박하여서 빌라도에게 데리고 갔다라고 기록하였었는데 아마 0시에 예수님을 6시쯤, 지금 저희가 새벽 예배 시작하는 이쯤 데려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십자가형을 언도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있었던 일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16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브라이도니온이라는 그러한 뜰에 끌려가셨습니다. 군대들이 모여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십자가의 길이라고 해서 비아돌로로사라고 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던 그 곳을 14개의 그러한 처소로 하여서 만들어 놓은 그러한 길이 있습니다. 그곳이 실제로 그 장소였는지 아닌지는 명확하게 검증은 되지 않았지만, 그러나 그 길들 가운데에 이렇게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러한 명패들이라든가 그러한 설명들이 있습니다. 이 브라이도리온이라는 이 뜰은 그 비아돌로로사에 가면 두 번째와 세 번째 처소가 있는 곳입니다. 예수님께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또한 채찍질을 한 그 장소를 의미하는데요. 오늘 온 군대가 모여서 같이 예수님을 희롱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으신다라고 선고가 되자 온 군대, 왜 온 군대를 모았겠습니까? 유대인의 왕이라 그러니까 더 멸시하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드는 겁니다. 온 군대를 모아서 예수님께 자색 옷을 입힙니다. 이 시대의 자색 옷은 아무나 입히지 못하죠. 아무나 입지 못하고 오직 부유한 사람들, 왕이나 귀족들만 입을 수 있는 그러한 옷인데 예수님께 이 자색 옷을 입힙니다. 그리고 또한 가시관을 씌웁니다. 그리고 인사를 합니다. 격려합니다. 전체가 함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라고 예수님께 격려하며 인사를 하고 옷도 자색 옷을 입히고 관도 씌우지만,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을 모멸하며 능욕하는 것이었죠. 예수님이 정말로 그들의 왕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냥 그들은 예수님을 모멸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또 그들이 무엇을 합니까? 갈대로 예수님의 머리를 칩니다. 그리고 침을 뱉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꿇어서 절합니다. 이게 바로 이들이 다 모여서 예수님께 희롱하였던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희롱도 그냥 행동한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줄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앞에 보았던 마가복음 10장 33절과 34절 말씀을 보게 되면 마지막 세 번째의 그러한 예수님이 자신의 그러한 수난 예고를 말씀하실 때 이렇게 성경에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말씀하신 그대로 능욕받으시며 침뱉음을 당하시고 채찍질을 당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죄를 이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이러한 일들을 당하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다음에 죽일 것이나라는 그러한 말씀이 10장 34절 말씀에 나오는데 그 죽임을 당하시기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시기 시작합니다. 20절 말씀서부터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죠. 희롱을 다 한 후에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예수님의 그 피와 땀이 쩔어 있는 그 옷을 다시 입히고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하여서 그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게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미 오랜 시간 동안 희롱을 당하시고 또한 채찍질이 그냥 채찍질이 아니라 그 끝에 있는 그러한 가시 또한 여러 가지 파편에 달리는 것들로 이렇게 살을 찢어내는 그러한 채찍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것으로 인해서 벌써 다 지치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그러한 나무를 걸어가실 수조차 없는 예수님, 아마 그 십자가를 지시고 걸어가실 때에 이리 넘어지고 저리 넘어지셨던 것 같습니다. 그때에 그 로마의 군인이 그 옆에 있던 한 사람을 부릅니다. 오늘 21절 말씀을 보면 구레네 사람 시몬. 구레네라고 하는 이 지역은 지금 아프리카에 있는 그 지역의 그 사람이죠. 리비아에 있는 큰 도시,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을 불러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지게 합니다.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 그 십자가를 지었을 때 그냥 지은 것은 아니죠. 오늘 21절 말씀 보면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이 로마 시대에는 로마의 그러한 군인들이 사람을 착출하여서 마음껏 짐을 지우게 할 수 있는 그러한 권리가 있었습니다. 한 오리 정도를 같이 걸어가게 할 수 있는 그러한 권리가 있었는데 아마 그때 구레네 사람 시몬을 보자 불러서 예수님이 지었던 그 십자가를 지게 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가 그 십자가를 질 때에 어떠한 생각이 있었을까요? 저는 가끔씩 이 시몬의 입장에서 이 십자가를 생각해 봅니다. 그 로마의 군인과 눈이 마주치고 십자가를 지라고 했을 때 예수님의 모습을 쳐다보았지 않겠습니까? 땀을 흘리며 힘없이 있는 그 예수님, 그 눈이 마주쳤을 수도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지라고 불러오라 그래서 그 십자가를 지는 그러한 구레네 사람 시몬의 그러한 마음. 이 리비아서부터 오게 되면 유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서 왔을 텐데 얼마나 좋은 옷으로 나름대로 챙겨 입고 왔겠습니까? 그 십자가에 묻은 그 피와 또한 땀 냄새. 참 오늘 좋지 않은 일이 나에게 생겼구나라고 그는 생각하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그의 가족에게는 참 은혜죠. 왜 그렇습니까? 오늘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 누구의 아버지라고 나옵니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알렉산더와 루포는 로마서 말씀에 보게 되면 바로 로마서, 우리 같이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16장 13절 말씀을 보면 로마의 아주 로마 교회의 중요한 그러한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로마서 16장 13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지금 이 루포라고 하는 이름을 여기다 기록한 것은 이 로마 교회의 중요한 인물이었던 이 루포를 마가가 기억하게 한 것이죠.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 억지로 지어지게 됐지만 그가 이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 그의 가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진 그러한 은혜가 되어졌음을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억지로 진 그 십자가였지만 그것이 바로 그 가정에게는 구원의 빛이 되어져서 온 가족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고 있지 않습니까? 억지로 진 그 십자가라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8장 34절 말씀에서 자신을 따라오는 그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나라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첫 번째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명시적으로 지었던 사람이 바로 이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그리고 그가 그 십자가, 억지로 진 십자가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 그의 가정과 또한 그의 집안 안에 이 복음의 빛이 들어갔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제도 보았지만 빌라도라고 하는 그 이름은 수치스러운 이름으로 성경에 기록되고 있으나 구레네 사람 시몬과 이 알렉산더와 루포는 아름다운 성경의 명문가가 되어졌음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비록 얼떨결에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었다 할지라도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가 때로는 무겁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것이 은혜가 됨을 기억하십시오. 왜냐하면 그 십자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이후에 22절 말씀을 보면 골고다라고 하는 그곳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대속죄일 아사셀 염소가 모든 죄를 지고 성문 밖으로 나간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해골의 장소라고 불리는 이 골고다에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오늘날 이곳은 성묘교회라고 하는 그러한 기념교회가 세워져 있는데 오늘날에는 예루살렘 성 안에 이 교회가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예수님 시대에는 성문 밖에 있던 그러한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신 그 예수님이 달리신 그곳을 오늘 골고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해골의 곳. 그리고 그곳에 달리셨을 때에 어떠한 사람이 예수님께 몰약을 탄 포도주를 가져갑니다. 이 몰약을 탄 포도주는 마취의 성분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포도주를 받지 아니하십니다. 왜 그 포도주를 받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당해야 될 그 모든 죄에 대한 그 모든 질고를 올곧이 다 받기 위하여서 그 모든 고난과 고통을 온전하신 가운데 다 받아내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을 그 십자가의 그러한 고통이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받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받는다라고 할 때, 그러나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고난과 고통을 끝까지 다 받아내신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아래에서 또한 위로를 받고 또한 온전한 평안을 얻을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이 십자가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또한 끝까지 능욕을 받고 창피를 받는, 창피함을 얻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오늘 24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에 예수님의 마지막 그 옷가지까지 누가 가질지 제비를 뽑는 그러한 로마 병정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옷 한 벌까지 다 빼앗기시고 온갖 수치 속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수치의 장면도 그냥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아니죠. 우리 시편 22편 18절 말씀에는 또한 이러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찾아보도록 할까요? 시편 22편 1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시편 22편 말씀은 고난을 당하는 그 사람의 그러한 시편 기자의 그러한 고백이지만 예수님에 대한 그러한 예언시가 바로 시편 22편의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이 새벽 예배가 끝난 후에 묵상해 보아도 참 좋습니다. 우리 시편 22편 18절 짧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시편 말씀에 기록된 대로 자신의 겉옷도 또한 속옷까지도 다 빼앗기시고 제비 뽑히신 것이 바로 이 십자가 위에서 기록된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수치가 바로 이러한 수치입니다. 이 비참함이 바로 이러한 것이죠. 우리가 이런 것을 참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를 그대로 받으십니다. 이때가 바로 제3시입니다. 오전 9시, 오늘날로 시간으로 하면 오전 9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매달려 있는 그 십자가 위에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그 죄패가 매달려 있었습니다. 죄의 그러한 명칭이 유대인의 왕이기 때문에 못 박힙니다.
그러나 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여진 이 죄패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또다시 예수님을 멸시하며 모욕합니다. 우리 29절 이후의 말씀, 32절 말씀에 보면 그 말씀들이 나오고 있죠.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죄패를 보며 말합니다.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모욕하며 이릅니다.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지나가는 자들도 만약 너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면 한번 너가 너를 구원해 보아라라고 외치지 않습니까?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또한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도 예수님을 희롱합니다. 그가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는 구원할 수가 없도다. 이것도 시편 22편 말씀에 보게 되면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보며 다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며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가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만약 너가 그리스도라면 그곳에서 내려와서 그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증명하라는 것이 바로 시편의 말씀 그대로 이 지나가는 사람들, 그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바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또한 예수님이 40일 동안 금식하시고 사탄에게 유혹받으셨던 그 유혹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너를 하나님의 아들로 알 것이 아니냐. 예수님은 이 유혹을 이 땅에 오셔서부터 십자가를 지실 때까지 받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서 내려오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우리의 구원이 없죠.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자신을 구원하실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또한 자신의 생명을 그 순간에는 살리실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의 구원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말씀하신 그대로 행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끝까지 매달려 계시고 이 모든 모멸과 희롱을 당하시며 이 모든 말을 들으시는 이유는 그리스도임을 증명하기 위하여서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리스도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내려오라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그리스도가 되시기 위하여서 이 십자가 위에서 대속물로 자신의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본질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구원받은 우리들은 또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지 이 새벽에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되겠죠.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따라간다라고 할 때, 믿음의 길을 달려간다라고 할 때, 우리가 그 십자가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진다라고 할 때, 우리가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것은 아니지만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억지로 지었던 것과 같이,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십자가는 멋진 십자가는 아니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따라가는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약 십자가의 길을 간다라고 하면서 우리의 칭찬을 또한 우리의 자랑을 바라면서 간다라고 하면 우리는 온전히 그 십자가를 따라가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 달리셨던 그 모습 그대로 세상도 우리에게 그러한 것들을 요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억할 것은 우리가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갈 때, 예수님의 그 길 위에 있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줄 줄 믿습니다. 이미 은혜를 얻었기 때문에 또한 우리가 그 십자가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 십자가는 수치와 멸시의 십자가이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그 무엇보다도 소중하며 귀중한 십자가가 아닙니까? 오늘 금요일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시며 그 십자가의 길로 또한 따라가겠다라고 다짐하며 결심하는 이 새벽이 되어지기를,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